회색도시 원 프로필 all max 인증. 친구한테서 정태준님 twitch 방송에서 회색도시 원 프로필 all max 찍은 사람 몇 없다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더군요. 마침 제가 그 몇 없는 사람 중 한 명이라서 인증샷 한번 올려봅니다. 오, 사십일 개. 음, 대단하구만. 그러니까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는 추석 시즌 한정 프로필. 그러니까 이때 아니면 안 뽑히게 했거든요. 한정판으로 했는데 그것까지 다 뽑았다고. 그리고 이 추석 시즌 한정 프로필을 max 시키려면 어, 정말로 가혹한 조건이 필요했어요. 바로 뭐냐? 이 추석이 되기 전에 모든 프로필을 max를 시켜놔야지 이 추석 프로필을 max를 시킬 수 있었거든. 안 그러면 딴 게 나오니까 이 추석 거를 못하니까. 정말 어, 가혹한 어, 그런 조건이었는데 음, 이거를 감동입니다. 회도의 경우에는 오프라인 행사도 가보고, 음, 그 청담동이었나? 어, 거기서 이제 간담회 같은 거 했죠. 어, 성우분들이랑 수일배님하고 와가지고 인터뷰하고 이제 뭐 그랬던 콘서트 했었죠. 회도 콘서트. 그때 오셨나 보네. 저는 그, 그걸 생각하는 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생각에 남는 게 그런 유저가 있었어요. 그 고등학생이었는데 이 검은방 시리즈와 회색 도시를 굉장히 좋아하던 유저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손편지 오고, 그리고 특이하게 아버지한테서, 아버지한테서 감사의 편지가 왔었어요. 그 회색 도시를 사주면, 회색 도시를 하게 해주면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고 했는데, 그리고 이제 이런 그 회색 도시 관련 행사라든지 이런 행사들, 뭐 굿즈 같은 거 나올 때마다 그거를 사주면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, 이제 뭐 그런 학생이 있었는데, 어 정말로 이제 그것들을 이제 아버지가 이 회색도시 관련 돼서 뭐 이벤트에도 참여할 수 있게 해주고, 뭐 그래서 뭐 이벤트 왔을 때도 아버지랑 같이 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근데 이제 나중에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서 어 성적도 오르고 좋은 대학교까지 갔다라고 이제 그래서 이제 아버지한테 감사의 편지가 왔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 게임 덕분에 뭐 뭔가 바른 길로 갈 수 있었다, <laughs> 뭐 약간 이제 이런 이야기도 있어가지고 되게 어떤 보람을 느꼈었던 기억이 나요. 어, 회색 공부법은 존재했었어. 어, 지금쯤이면 이제 이십 대 중반이 됐겠죠? 어. 어쨌든 게임을 만들면서 그럴 때 정말 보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게임, 그런 게임을 만들었다는 것도 자랑스럽긴 했고요. 어, 대중적으로 성공하지 못했고 상업적으로 성공을 못했던 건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좋았던 프로젝트였어요. 아, 참고로 여학, 여학생이었습니다. 오빠 그게 나야? 내 생각인데 너는 절대 아닐 것 같아. 어, 너는 절대 아니야. 아, 다른 사람일 수 있는데 너는 절대 아니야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데마시안 점 컴.